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제 5인격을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가 더 적어졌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대체 이거 왜 해야 되지? 업로드를 또 해야 되나? 네, 됐습니다. 빨리 되라. 업데이트 완료는 됐는데 잘 안 되네요. 자, 터치하여 게임 시작. 이건 나가고 게임 시작을 해볼게요. 으아, 제 5인격. 왜 이렇게 로딩이 안 되지?
이러노.
서버 검사 중? 뭐지? 님 버전이 어라? 일단 나가도록 할게요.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. 마크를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저게 안 되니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마크라도 마크. 제가 요즘 즐겨하는 건데 만들기 방이라는 게 있거든요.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끄는 보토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별로 못 지었죠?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개, 하루, 뭐야. 저기 있었군요. 요거 처음으로 만든 거는 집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침대, 세 번째 컴퓨터, 그 다음 네 번째가 아니, 이 휴대폰인데, 이 휴대폰은 유튜버에 있는 동영상 참고하고 했거든요. 그리고 이 집은 유튜브 참여 안 하고 했어요. 이거는 망한 거고요. 요것도 이제 유튜브 참고하고 냉장고 만들었어요. 그냥 롤러코스터는 그냥 제가 만들었고요. 트램펄린도 이제 유튜버 참여하고 만들었어요. 이렇게 높이 높이 날아갑니다. 서버로 해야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제 만든 이 자동문, 요거를 딱 하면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리고 이때 딱 멈추면 이렇게 멈춥니다. 통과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건 오늘 아까 만든 거, 집, 초간단 집. 그리고 여기 뒤뜰에는 이렇게 냉장고 있고, 다 했습니다. 뭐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. 안녕.